사 번 문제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X회사 대표이사 을은 개인 사정으로 채권자 갑에게 빌린 오천만 원을 변제기에 변제하지 못하게 되자 갑에게 채무 변제의 유예를 요청하였다. 그러자 갑은 을에게 이번 기회에 빚도 갚고 을의 자금 사정도 해결할 겸 A가 보유한 현금을 훔치라고 시켰다. 교사했다. 이에 을은 A의 현금을 훔치기로 마음먹고 고의가 있고 범행 당일 이십삼 시경 외출 중인 A의 집에 들어가 어, 야간 주거침입 절도죄에 그 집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미 그 실행에 착수가 있었고요. A 소유의 현금 일억 원을 자신의 가방에 넣어서 현관을 나오다가 외출 후 예정보다 일찍 귀가하던 A와 마주치자 도망하였다. A는 을을 체포하기 위해서 약 일 분간 계속 추적하여 A의 집에서 삼백 미터 떨어진 골목에서 을과 마주쳤고 을은 체포를 면탈하기 위해서 A의 복부를 강하게 일 회 때려 준강도죄가 성립하는 순간인 것 같고요. 넘어뜨려서 삼 주의 치료를 입히는 요한 상처를 입히고 일억 원이 든 가방을 가지고 도망하였다. 갑이 을에게 이에 대한 강도를 지시하고 이에 동의한 을이 어두운 밤에 퇴근하는 B를 A로 오인하여 B의 재물을 강취하였다면 갑과 을의 죄책은? 이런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갑의, 갑이 을에 대해서 강도를 지시를 했다. 즉 교사가 있어요. 그런데 을이 B를 A로 오인하여서 B의 재물을 강취하였다면 갑과 을의 죄책은? 을 같은 경우에는 인식한 대상인 B에 대해서 그 재물을 강취하였기 때문에 B에 대한 강도죄가 그 법정적 부합설이나 추상적 부합설을 불문하고 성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을은 B에 대한 강도죄 그런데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을이 어, 어, 갑의 교사가 누구에 대해서 성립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학설의 대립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 학설의 대립이 있냐고 하면은 을이 B에 대한 강도죄라면 그 갑 역시 B에 대한 강도죄가, 강도죄의 교사가 성립한다고 보는 견해가 하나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또 을이 B를 이용을 한 거를 마치 갑이 을을 수단으로 이용을 한 것으로 봐서 그 수단의 착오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학설의 대립이 있고, 문제의 소재, 그 B에 대한 강도죄의 교사로 볼 것인지 아니면은 그 이거를 수단의 착오로 보아서 나눠서 볼 것인지가 문제된다. 학설. 그래서 어 일설에 따르면 그 을에 대한 을이 B에 대한 강도죄가 성립하기 때문에 갑은 그 B에 대한 강도, 강도의 교사, 이렇게 볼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로는 이설은 뭐냐면 그 갑이 이거를 수단의 착오로 보는 방법인데요. 수단의 착오로 보게 되면은 법정적 부합설과 구체적 부합설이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법정적 부합설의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될까요? 어떻게 보면 되냐면 법정적 부합설 같은 경우에는 그 B와 A를 구분하지 않고 그냥 B에 대한 강도교사, 구체적 부합설 같은 경우에는 그 B와 A를 구분해서 A, 원래 A에 대해서 강도를 하려고 했기 때문에 A에 대한 당, 강도, 강도 미수? 미수, 교사. 그리고 B에 대해서는 과실로 강도죄를 저지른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우리 판례 같은 경우에는 법정적 부합성을 취하기 때문에 B에 대한 강도교사, 검토 및 사안의 해결, 이런 순서로 쓰게 될 것 같습니다.